안녕하세요, 브라더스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대망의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추첨 영상을 저희가 한번 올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예상보다 정말 뜨거운 반응과 관심 여러분께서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제가 정말 결, 결코 오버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예상한 것보다 저희가 기존에도 이벤트는 했었는데 이만, 이만큼은 아니었던 것도 있고, 어쨌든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추첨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브라더스tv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튜브라는 일전에 말씀드렸던 그 당, 그 당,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공정하고 정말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추첨을 해볼까 하는데요. 자, 해당 영상, 네, 이벤트 응모 마감이라 되어 있네요. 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댓글을 불러올 거고요. 총 사백육십팔 개의 댓글이 달렸고, 네, 불러오기. 어, 정말 참여해주신 분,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완료. 자, 이렇게 해서 곧바로 이제 진행할 텐데요. 상품은 총 일 등은 공동 일 등이시니까 맥스틸 게이밍 기어 이렇게 해서 혹시 중복 응모나 이런 걸 대비해서 일단 열 명으로 해놓을게요. 추첨은 네 명입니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등록. 자, 이거 컴퓨터는 아니죠. 네. 자, 게이밍 기어. 자, 첫 번째 당첨, 당첨자 과연 어떤 분이 되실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자, 추첨 누르겠습니다. 아, 응윙깅이님, 엄마가 안 사줘서 갖고 싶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주셨는데, 자, 구독은 저희 구독 중인 거 확인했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해 드리고요. 참고로 좋아요는 비공개가 돼 있네요. 근데 저희가 구독이, 구독 지금 하고 계시니까 저희 채널을 그냥 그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좋아요도 반드시 공개를 해주셔, 해주셔야만 인정이 됩니다. 당첨으로. 네, 응윙깅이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당첨자. 자, 추첨. 아, 아카님, 어, 다 좋은데 구독이 비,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비공개로 되어 있으면 구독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아카님, 네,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응모해 주십시오. 자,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첨을 다시 한번.
아, 경고님. 자, 열심히 브라더스티비가 백만 명이 될 때까지 열심히 응원한다고 하셨는데, 아, 죄송스럽지만 구독과 좋아요가 아무것도 안 되어 있네요. 네, 패스하겠습니다. 아, 구독 비공개로 인해서, 네, 번창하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패스. 아, 구독을 다 대부분 비공개로 주셨네요. <laughs> 네, 자, 패스하겠습니다. 아, 최재하님 축하드립니다. 제발 당첨되면 좋겠네요. 그리고 구독자 일만 명 가자. 아, 네. 아, 일만 명. 네, 좋습니다. 자, 구독이 확인이 되셨기 때문에, 구독 인증됐기 때문에 최재하님 당첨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 두 명이 남았죠, 아직. 자, 아, 열, 이게 선택지 열 명 해놓은 게 잘, 잘했네. 아니면 큰일 났을 뻔했네요. 네. 자, 이재훈님. 아, 이분도 역시 구독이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정재훈님 축하드립니다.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올해도 좋은 영상 기대하며 파이팅 하시길. 네, 구독, 좋아요, 예, 완벽하게 인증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최재하님, 정재훈님 이렇게 해서, 네, 세 분 됐고요. 나머지 한 분은 과연 어떤 분이 되실지. 어우, 김성민님 축하드립니다. 형 영상 보면서 컴퓨터 조립할 때 도움이 됐어. 그리고 매번 리뷰할 때마다 참고 있, 참고하고 있고, 이 말 하는 이유는 받고 싶어서 그런 게 크지만 거짓말 아니야. 힉, 나 줘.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네 분, 김성민님, 정재훈님, 그리고 최재하님, 그리고 맨 처음에 아까 응윙기님, 총 네 분께 맥스틸 게이밍 기어, 네, 저희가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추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네 분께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쉽게 당첨은 안 되신 분들 있잖아요. 저희가 추첨은 했는데 당첨은 되신 줄 알았겠지만 이게 아시다시피 구독 비공개되어 있고 좋아요 클릭이 안 돼 있으면, 아, 좋아요는 저희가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구독 정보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네, 약간 좀 추첨하는데 저희가 이제 그 조건하고 좀 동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양해해 주십시오. 대신 다음 추첨 때 꼭 저희가 꼭 반영해서 또 응모해 주시면 잘 추첨이 될 거라 생각되고요. 어쨌든 응모해주신 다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번외로 좀 이제 그 댓글을 매번 하트를 다 달아드렸어요. 네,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반응도 뜨거웠고 저희들 또한 정말 아, 이만큼 브라더스티비를 정말 사랑해 주시는구나. 물론 이제 이 이벤트 상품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물론 다 그런 건 아니니까요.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저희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하는 것 보면서 정말 또 나름대로의 동기부여도 확실하게 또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총 세 분께 네, 요거를 제가 따로 한번 증정을 해볼까 해서 특별한 좀 사연을 담으신 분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어, 일단은 자, 총 세 분께 제가 <clears throat> 별도로 이 마우스를 이렇게 해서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그러니까 이거는 이벤트 응모하고는 좀 별개로 뭐 당첨이 안 되셨으니까 안 되신 분들 토대로 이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어, 좀 사연을 좀 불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서영호님, 닉네임이 서영호님이고요. 형, hi hi. 이번에 초등학교 졸업했는데 졸업 선물로 노트북 받았어. 근데 아직 마우스랑 헤드셋을 안 샀는데 둘 중 하나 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 다른 거 줘도 저 당연히 고맙고 항상 좋은 정보 얻어가니까 앞으로도 좋은 영상 찍어줘. 네, 서영호님께 마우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초등학교 졸업하셨다고 하셨는데 어, 아직 연령이 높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저희 브라더스tv 이렇게 응원해주신 모습 정말 감동적입니다. 자, 잘 쓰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자, 여기 광효원님이라고 할게요. 강효원님, 브라질에서 있을 때 컴퓨터 조립하려고 유튜브에서 검색하다가 브라더스tv 보게 되었어요. 좋은 리뷰, 정보 영상 늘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야, 이 브라질에서 이제 계셨나봐요. 남미의 브라질이죠. 어, 거기서 이제 컴퓨터 조립하려고 유튜브 검색하시다가 저희를 발, 보셨다고 합니다. 어우, 뭐 정말 우리나라하고 거리가 너무 멀죠. 정말 멀죠. 네, 근데도 불구하고 저희 채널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린다는 의미에서 제가 네, 트론 지 육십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마지막은 콩나물님입니다. 이 콩나물님, 어, 닉네임이 콩나물님이에요. 대, 댓글은 별로 안 달지만 작년부터 계속 보고 있었어요. 내가 컴퓨터 사는 것도 아닌데 어느샌가 빨려들듯이 보게 되네요. 화, 화이팅. 네, 이렇게 해서 남겨주셨는데, 참고로 이분 저희, 제가 기억하기로 저희 구독자 한 천 명도 안 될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저희 응원해 주셨던 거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뭐 제 사심이 담겼으니까 그 점은 너그럽게 다, 다른 분들은 이해해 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대한 관심이 정말 지속적으로 이어지신 분들 이렇게 네, 저희가 이렇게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별도로 이렇게 추첨을 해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뭐 다른 뭐 과정이 있다거나 어떤 그런 건 아니니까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이거는 번외로 저희가 준비한 거니까요. 이렇게 세 개는 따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추첨해드린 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첨자는 저희가 이메일 주소 남겨주신 거 해서 그 고정 댓글로 제가 남겨드릴 겁니다. 리스트를. 네, 그래서 총 네 분, 세 분 해서 이렇게 드릴 텐데, 아시다시피 이 네 개는 기본 원래 이제 진행하기로 했던 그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상품은 저희가 랜덤으로 박스에 담긴 상태로 이제 나갈 거기 때문에 네 분이 어떤 제품을 받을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스텝이랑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랜덤으로 진행할 거예요. 운송장 뽑아놓고 저희가 딱 해서 그냥 랜덤으로 시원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분은 남겨주신 대로 해서 저희가 마우스 세 개 보내드리고 했고요. 그리고 그 고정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그 확인하시고요. 리스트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그, 그 밑에 보면 저희 공식 이메일 그 주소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구독자 인증샷, 그 구독되어 있는 인증샷이랑, 네, 좋아요는 어쩔 수 없고요. 구독 인증샷이랑 그리고 받아보실 주소지 뭐 이런 것들, 네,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이메일 접수되는 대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은 한 달입니다. 네, 한 달 동안 답변이 없으면 그냥 무효 처리하고 다음에 다른 이벤트로 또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저희 브라더스tv 아직 많이 부족한 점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도 개선할 그런 확실한 마음가짐으로 여러분께 더 좋은 영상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새로 또 오픈하는 그런 그 이벤트와 그리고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은 영상이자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 브라더스티비에 대한 많은 관심과 성원 그리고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브라더스 팩토리 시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